흥미로운 과학 지식 일곱 가지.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 태양을 빼면 우리와 가장 가까운 별은 프록시마 센타우리입니다. 지구에서 태양까지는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그런데 프록시마 센타우리는 무려 사 점 이사 광년이나 떨어져 있죠. 우주에는 아무 소리도 없다. 우주에서는 아무리 큰 폭발이 일어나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리는 공기 같은 매질이 있어야 전달되는데 우주는 진공 상태이기 때문이죠. 바나나가 방사능 음식? 바나나에는 칼륨 마이너스 사십이라는 방사성 동위원소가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는 양으로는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 안심하세요. 우리가 보는 밤하늘의 별은 이미 없다? 밤하늘의 별빛은 지금 이 순간이 아니라 수십 년 혹은 수백 년 전에 출발한 빛입니다. 즉, 별을 본다는 건 우주의 과거를 엿보는 것과 같죠. 달이 매년 지구에서 멀어진다? 달은 일 년에 약 삼 점 팔 센티미터씩 지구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조수간만의 차와 중력의 영향 때문인데 언젠가 달이 아주 멀어질지도 몰라요. 우리 몸속의 우주먼지가? 우리가 가진 철, 칼슘, 산소 등은 모두 별이 폭발하면서 만들어진 우주먼지에서 왔습니다. 즉, 우리 몸속에도 우주의 역사가 새겨져 있는 셈이죠. 흥미로운 과학 지식 일곱 가지. 블랙홀에 가까워질수록 시간이 느려지고 특이점에서는 시간조차 멈추게 됩니다. 게다가 엄청난 중력으로 몸이 길게 늘어나는 스파게티 효과도 일어나죠.